현재 베트남은 자신들의 주축 산업인 관광업에서 관광객이 뚝 끊겼던 여파로 해외 기업들의 투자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마침 중국과 손절하고 싶어 했던 한국 기업들이 대거 베트남으로 몰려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베트남은 쌍수 들고 한국을 환영하고 있지만 과거 사례를 봤을 때 베트남은 정말 조심해야 하는 국가죠. 베트남이 뒤통수를 쳐 십오조 원의 손실과 국정감사까지 이뤄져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감사 결과 충격적인 사실이 발견되었다고 하는데요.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베트남은 기회의 땅이라고 불리며 많은 전문가들이 아시아의 허브, 포스트 차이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몇 달 새에 베트남의 증시가 이십일 점 사 퍼센트나 급락하며 해외 투자자들의 투자가 절실한 상황인데요. 베트남은 여전히 국민소득 삼천 달러의 가난한 나라입니다. 이는 태국의 절반도 안 돼서 말레이시아의 삼분의 일 수준이죠. 중국의 제로 코로나로 공급이 불안정해지자 해외 기업들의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며 해외 기업들을 끌어모으고 있는데요. 세계의 공장 타이틀을 노리며 무섭게 성장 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대기업부터 스타트업까지 중국과 손절하고 베트남으로 생산 공장을 이전하는 중이라 기업계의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죠. 현재 하이퐁시 인민위원장 응우옌 반뚱이 한국에 찾아와 투자 설명회를 열기도 했는데요. 발표에 따르면 현재 베트남에서 진행 중인 팔백칠십이 개의 사업 중 백칠십삼 개가 한국이 투자한 것이며 사업수와 금액 면에서 모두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현재 언론에서는 한국을 거의 신처럼 떠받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들의 언론 보도와는 다르게 사실 현지에서 한국인은 거의 돈 주는 바보 정도로 보는 상인, 기업인들이 대다수입니다. 기업뿐만 아니라 공무원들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애초에 현지인들을 상대로도 뇌물을 뜯어내며 공무를 처리해왔습니다. 베트남과 거래하는 무역 중소기업 직원의 인터뷰에서 그 정도가 얼마나 심했는지 알 수 있었는데요. 선박이 항만에 도착하고 수속을 위해 해운사무소로 갔다. 정박료를 지불했는데 담당 직원이 서류는 안 주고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다. 그때 아 그거구나 싶어서 얼른 뇌물을 좀 쥐어줬다. 그제서야 서류와 영수증을 받을 수 있었다. 라며 처음 베트남으로 출장 갔을 때의 일을 얘기했습니다. 실제로 개발도상국, 특히 공산국가로 업무차 출장을 가게 되면 경비를 일 점 오 배 정도 더 들고 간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뇌물을 주기 위한 경비입니다. 뇌물의 나라로 알려진 중국도 베트남은 너무 과하다며 손사래를 치는 나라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관광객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특히 한국인만 보면 어떻게 뜯어먹을 생각만 가득했었죠. 현지 상인들이 원래 판매가의 다섯 배에서 열 배로 바가지를 씌워도 물가가 너무 저렴했던 탓에 알아채지 못했었습니다. 오히려 유튜브가 발전하면서 현지의 물가를 자세히 알 수 있게 되자 엄청 저렴하다며 한국 관광객들이 더 몰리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나 코로나 이후 국경이 닫히면서 관광업계는 사실상 망하다시피 했습니다. 관광 수익이 많은 부분을 차지했던 베트남은 누구보다 빠르게 백신 여권 제도를 시행했고 관광객들을 조금이라도 모으고 싶었지만 효과는 없었다고 하죠. 그럼에도 과하게 저렴한 물가 때문에 베트남을 찾는 관광객들은 꾸준히 존재하는데요. 베트남 관광산업의 최대 고객인 한국인들이 최근 관광을 위해 필요한 코로나십구 음성 확인서를 제출했다가 퇴짜를 맞은 뒤 뒷돈을 주고 재검을 받는 사례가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베트남 항공사를 통해 관광을 갔던 한 관광객의 사연은 이렇습니다. 하노이 중심가의 병원에서 삼십오만 동을 내고 받은 음성 확인서를 제출했으나 항공사 직원이 인천공항 검역소에서 인정하지 않는 검사 방법이라며 모르쇠 일관했다. 체념하고 발권소로 가던 중 한 브로커가 인당 백만 동을 요구하며 오늘 비행기를 타게 해주겠다고 요구했다. 우릴 도와주던 대한항공 직원도 비행기 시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같이 가서 검사를 받아왔고 겨우 비행기에 탈 수 있었다. 라고 인터뷰했는데요. 추후 조사해보니 검사 비용은 인당 십오만 동에 불과했고 브로커는 자신의 몫으로 팔십오만 동씩 챙긴 것으로 드러났죠. 이에 한국 대사관은 즉각 베트남 항공청에 공문을 보내 이를 막고자 했지만 영어를 못하는 직원도 대다수라서 이들을 막을 방법이 현재로선 전혀 없다고 합니다. 올해 초 포스트 코로나를 선언하고 칠월부터 해외 기업들에게 세금 감면 등 파격적인 혜택과 저렴한 인건비를 무기삼아 대대적으로 투자를 받고 있는데요. 이 얘기는 다르게 말하면 베트남 현지 기업이 한국 기업들과 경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술도 품질도 우수한 한국 기업이 베트남에게 질 리가 없겠죠. 베트남 국가 경제의 관점에선 경제 청신호가 켜진 것이지만 갑자기 한국 공장과 제품들이 생겨나자 베트남 기업들은 비상이라고 합니다. 투자가 시작된 후에 한 달이 지나는 가운데 베트남 기업들이 줄줄이 적자가 나고 있다고 밝혀져 화제가 되었는데요. 한국 교민들에게 베트남 소식을 전하는 굿모닝 베트남에서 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 베트남 국회에서 현지 열여섯 개의 대기업을 대상으로 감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중 베트남 국영기업인 비나켐의 경영보고서에 따르면 올 상반기 십오조 사천칠백억 동 이상의 누적 손실이 났으며 자회사 중 하나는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타응우인 철강의 자회사 중 세 개는 파산 직전이라고 하며 피브이가스는 육천이십억 동 이상 등 아무리 한국 기업이 대규모로 들어왔다고 해도 한국으로 치면 포스코, 한국가스공사 같은 대기업이나 공기업이 이렇게 급락하기는 정말 힘든데요. 이들이 갑작스레 몰락하는 이유는 바로 공산국가에서 없을 수 없는 부정부패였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중국, 북한 같은 공산주의 국가 경제의 반은 뇌물로 돌아가고 있는데요. 이는 베트남도 마찬가지죠. 공직자들은 오히려 더 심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베트남 현직 외교부 차관이 포함된 고위급 공무원 간부 여러 명이 무더기로 자국민 특별입국 프로그램과 관련해 뇌물을 수수한 혐의로 전격적으로 체포됐다는 소식에 베트남 전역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십오일 베트남 현지 매체들에 따르면 외교부 또아잉 중차관은 자국민 특별입국 프로그램과 관련해 편의를 봐주는 대가로 관련 부서의 고위급 간부들과 짜고 여행사들로부터 뇌물을 받아 챙겼다. 현지 여행사들 대표가 외교부 중차관과 관련 부서 고위 공무원들에게 접촉해 귀국 희망자들에게 우선적인 비행편 배정과 입국 절차 간소화 등 편의를 봐달라며 돈을 건넨 것으로 당국은 보고 있다. 라며 뇌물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만 국가 정책이 민간인에 의해 좌지우지될 정도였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많은 기업이 베트남의 수출 혹은 다른 나라로 가기 위한 허브로 베트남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임시로라도 입국하는 순간부터 뇌물의 연속이라고 하죠. 업계에서는 어떻게든 한 푼이라도 더 뜯으려는 모습에 구역질마저 느낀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 일각에서는 한국 기업과의 투자가 늘자 베트남 정부는 눈치를 봐야 했고 우리는 깨끗해질 것이다 라는 이미지를 세우기 위해 감사를 진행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처럼 되고 싶고 한국의 도움이 필요하지만 이번에도 한국의 뒤통수를 노리고 있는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 부족 사태가 심각하다고 하죠. 베트남은 지난 오월 한국과 엘엔지 가스 사업을 추진했었는데요. 베트남 측 사업 파트너인 쯔남그룹은 이십오억 달러 규모의 석탄 화력 발전소를 지려 했으나 현지 정부의 탄소 중립 기조에 따라 엘엔지로 방향을 틀었다 라고 밝히며 한국과의 사업을 반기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사업에 참여한 포스코 에너지는 얼마 전 공동개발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이 베트남 공장을 완전 철수한다는 설이 돌기도 했지만 이들의 말은 낭설이라고 할 정도로 이번엔 정말 한국에게 투자를 받아야겠다는 다짐을 보여주는 것 같았는데요. 포스코뿐만 아니라 한화에너지, 삼성물산, 지에스에너지 등 내로라 하는 국내 정유사와 대기업들도 나서서 엘엔지 사업을 추진 중인 걸로 밝혀져 기대가 높았습니다. 하지만 본성은 어디 안 가는 걸까요? 첫 삽을 뜨기 전부터 사업은 휘청거리고 있는데요. 베트남 정부의 내수 중심 정책으로 인해 자국 기업의 주도하에 진행하려고 하는 것이죠. 기술도 없는데 엄하게 맡겼다간 한국 기업의 이미지에만 타격이 올 것이 뻔하기 때문에 한국 기업들은 즉각 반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올해 베트남 국정감사의 내용을 보면 피브이가스, 브이엔피티 등 일부 기업은 현금 관리가 비효율적이고 은행의 장기 예금으로 많은 금액을 보유하고 있으며 국정감사에서도 일부 사업자가 비효율적인 은행 예금과 현금 흐름 관리 계획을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신용관리도 부실하고 오천육백팔십팔억 동의 연체 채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어 언제든 회사를 부도내고 도망갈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기업은 결국 개인이기 때문에 여차하면 언제든 도망갈 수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될 경우 국제재판에서 승소는 거의 확실시되며 약 십오조 원의 손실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업 이미지의 타격도 클 것이기 때문에 어차피 이긴 싸움이라도 조심해야만 하는 것이죠. 과거 한국과 베트남이 많은 사업을 진행했다가 물려서 사업을 철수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 되었는데요. 이번에도 베트남이 배신을 한다면 확실히 발을 뺄 수 있는 장치가 필요하다는 전문가 의견 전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